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형이와 다육생활입니다. 오늘은 제가 그 다육들의 향연에서 요거 기억나시나요? 애플트리분 그때 그 사가지고 언박싱 하다가 요 나비가 떨어진 나비가 있었잖아요. 그거를 제가 이렇게 해보려고 했는데 이게 도저히 이게 그 제가 그냥 본드를 사서 붙이는 거는 떨어질 것 같더라고요. 한계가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요거를 그 다시 그 보냈었어요. 그래가지고 그 사장님이 본드를 작업을 하, 해, 하셔가지고 제게 다시 보내주셔서 그게 오늘 도착을 해가지고 제가 한번 풀어볼게요. 그래서 제가 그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애플 트리분이 그 제가 옥상에 있는데 같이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급하게 집에 또 여러 가지 문제가 있고 이래서 그 가지러 <laughs> 갈 시간이 안 돼서 지금 이렇게 보여드리면, 예, 이렇게 잠시만요. 요렇게 지금 보이시나요? 어, 이렇게 터치를 한번 해볼게요. 예, 이렇게 그 나비가 이렇게 붙어가지고 <laughs> 왔네요. 사장님이 붙여, 붙이셔가지고 이렇게 보내주셨어요. 그러니까 확실히 나비가 없을 때하고 또 있을 때하고 되게 예쁘게 틀리죠. 예, 그래서 이렇게 여기 보시면 이거 놓고 이렇게 그 이렇게 애플트리분이 이렇게 세트로 놔야 예쁘, 이렇게 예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산 건데 이게 똑같은 분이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요게 이렇게 좀 색깔이 모양은 같은데 색깔이 좀 틀려, 틀리고 사이즈 좀 틀리고 근데 이렇게 해서 왔네요. 그, 그래도 그 이렇게 어쨌든 떨어지지 않고 있어서 그 다행이다 싶고 예쁘네요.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죠? 이렇게 보면 네, 마음에 듭니다. 이게 저번에 보여드렸었는데 요게 소울민트 심어놓고 나서 예, 지금 아직 일주일이 안 됐어요. 그래서 물을 아직 그 일 차 물을 아직 안 먹었거든요. 네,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사장님께서 아, 안 그러셔도 되는데 사장님이 또 그 마음에 쓰이셨는지 서비스를 하나 이렇게 보내주셨어요. 어, 짜잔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잘 보이시나요? 여기 다미분이에요. 어, 근데 제가 요런 거를 다미분 요런 비슷한 거를 이렇게 자세히 이렇게 보시면 예쁜가요? 요 다미분 제가 좋은 사장님이 서비스로 보내주신 게 있었거든요. 고기 옆에 같이 세트로 놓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어떻게 또 서비스로 보내주신 게 좀 잘 맞게 그렇게 보내주셨네요. 어머, 너무 예뻐요. 사장님 너무 감사드립니다. 제가 요즘에 실방을 그 다육들의 향연 실방할 때 제가 그, 그 듣는 그 방송, 실방 방송하고 제가 유미유미님 방송을 꼭 봐야 돼서 그거하고 시간이 겹쳐요. 그래가지고 삼십 분 정도밖에 못 보는데 제가 그래서 오늘도 들어갔다가 인사는 못 드리고 나왔는데 그 마음은 그 항상 응원을 많이 하고 있답니다. 사장님 이거 너무 마음에, 마음에 드네요. 어, 여기 그 요런 것처럼 이렇게 보여드릴까요? 이렇게 요거는 저기 오드리분이죠. 여기에 그라가고 이렇게 그 이렇게 코너 아이들 이렇게 심어놨는데 지금 자세히 이렇게 보이, 보시, 보이시나요? 자세히 보시, 보시면 여기 지금 꽃몽오리가 이렇게 조그맣게 나고 있어요. 어, 예쁘죠? 여기 이런 것처럼 요렇게 그 여기에다가도 이런 종류 아이들을 심어 놓으면 예쁠 것 같아요. 너무 예쁘게 잘 쓸게요. 사장님 감사합니다. <laughs> 이게 어 진짜 마음에 들어요. 제가 이게 거짓말을 잘 못하는 스타일이어서 이렇게 그 어쨌든 영상이잖아요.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보시면 조금은 감정도 감출 줄 알고 이래야 되는데 저 예쁘면 예쁘다고 하고 안 예쁘면 안 예쁘다고 하고 이게 너무 표가 나서 근데 굉장히 큰일입니다. 근데 이거 정말 마음에 들어요. 어머 예쁩니다. 이거 있으면 그 하나 더 사서 세트로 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어떠신가요? 여기 코너 리토스 요즘에 많이들 좋아하시잖아요. 그런 아이들 심어놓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다행히도 그 제가 어머 주문한 게 지금 그 왔거든요. 한번 그것도 다시 제가 보여드릴게요. 오늘 그 영상 온 거를 보면 여기 심어줄 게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주문한 거 있거든요. 보여드릴게요. 어, 요렇게 그냥 그 간단하게 그 다육들의 향연에서 온 화분 보여드리면서 오늘 어, 이렇게 시간이 몇 마디 안 한 것 같은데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되었네요. 다음에 다시 뵐게요. 안녕.